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정보와 우리 동네 다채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신길정보통의 앵커 유수민입니다. 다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바람이 점차 차가워졌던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많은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사 분기 동안의 신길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 김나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아 신나는 복지관 지역 주민과 동행한 길 이십 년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시월 십칠일에는 개관 기념식이, 이십 일에는 주민음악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축하 공연과 축사, 유공자 표창, 직원의 다짐을, 주민음악회에서는 신일 어린이집과 봉은국악음악단의 공연을 진행하였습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스무 살의 생일을 함께해 주신 삼백여 명의 지역 주민분들과 내빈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역 주민과 함께 동행하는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 뉴스 강원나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이 점점 선선해지던 시월, 어르신 일자리와 경로식당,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 어르신분들의 문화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가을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이천 도자스쿨에서는 도자기 만들기 체험을, 고구마 수확장에서는 고구마 캐기 체험을 진행하였는데요. 예쁘게 구워진 도자기는 복지관에 도착하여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헤드라인 뉴스 한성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지역 밀착형 사업의 일환으로 지역 내 취약계층의 식생활을 지원하고 이를 매개로 하여 어려운 이웃을 발굴하기 위한 겨울나기 김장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복지관 직원들과 새마을 부녀회, 자원봉사자와 함께 직접 양념소를 만들고 김장김치를 버무려 포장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으며 많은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김장김치는 지역 내 고시원 열 개소에 전달되었습니다. 비가 오고 추운 날씨였지만 김장 행사에 동참해주신 새마을 부녀회와 자원봉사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마지막 헤드라인 뉴스 김은빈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 구월 영등포구 어린이집 육십이 개소에 분양되었던 저금통이 시월 성공적으로 수거되어 약 구백오십만 원 후원금 모금이 완료되었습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가정분양 저금통 후원에 참여한 어린이집에게는 감사패, 아이들에게는 나눔 증서를 직접 전달하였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가정분양 저금통 사업은 지역사회 아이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모인 후원금은 영등포구 취약계층과 저소득 가정을 위해 사용할 계획입니다.
다음 순서로 시월부터 십이월 동안의 복지관 일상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유관기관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지역 주민의 이에스지 실천 확산을 도모하기 위해 영등포구 어린이집 한마당 축제에 참여하여 부스를 운영하였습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 운영하였던 부스에서는 재활용품 사용을 독려하기 위한 텀블러 제작과 환경지킴이 선언문 서명, 가정분양 저금통 사업 홍보 활동이 진행되었는데요. 많은 아동이 부스 활동에 참여하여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일상뉴스 김나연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정기 자원봉사자 직무교육 소식입니다. 삼 분기가 시작되던 십일월 정기 자원봉사자분들을 모시고 직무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 곳곳에 영등포구 지역사회를 위해 힘써주시는 정기봉사자분들이 계시는데요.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교육부터 역량 강화를 위한 위생교육이 진행되었으며 앞으로 복지관에서 하고 싶은 봉사활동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일상뉴스 박인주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일상뉴스는 한국마사회 영등포 지사와 함께한 든든 도시락 소식입니다. 도시락 만들기를 통해 지역 내 어르신들의 관계 형성을 지원하고 직접 만든 도시락을 지역 내 주민에게 전하는 든든 도시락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장어덮밥과 유부초밥, 샌드위치 등 십이 회기에 걸쳐 여러 요리를 만드는 동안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는데요. 마지막 회기 때는 아쉬움의 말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든든 도시락 활동은 끝이 났지만 지역 내 나눔을 확산하기 위한 활동은 지속적으로 진행되길 바랍니다. 네 번째 일상뉴스 임혜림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우리 동네 서포터즈 위촉식이 진행되었는데요. 위촉식이 진행된 이후 우리 동네 서포터즈 활동은 활발히 진행되었습니다. 매월 컨텐츠 회의를 진행하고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여 복지관 유튜브 채널인 신길티브이에 업로드하였는데요. 지역사회 주민분들을 위해 복지관으로 오는 길부터 프로그램 체험기, 소개까지 다양한 주제의 영상들을 제작하였습니다.
우리 동네 서포터즈 활동은 마무리되었지만 앞으로도 주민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일상뉴스 정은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일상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신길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영등포구 청년 일 인 가구의 정서적 지원과 관계망 형성을 위해 신길이웃 나랑 할래 신인화를 진행하였으며 십이월에는 연말을 맞이하여 송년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동안 신인화에 참여하였던 참여자를 대상으로 레크레이션 팀빌딩 활동과 조별로 올 한 해 있었던 일들을 나누고 칭찬하기, 차년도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어떤 내용으로 일 인 가구 지원 사업이 진행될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신길종합사회복지관의 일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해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을 전하는 신길정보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길정보통을 마치겠습니다. 한 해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